저는 공연 쪽에서 배우이자 창작자로 활동하고 있는 성수연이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연기는 이제 너무 오래돼서 <laughs> 정확하게 무엇이 계기였다고 말하기가 좀 어려운데, 아주 어릴 때부터 이제 뭐 이야기를 좋아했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제 듣는 것도 좋아하고 읽는 것도 좋아하고, 그걸 이제 다시 말하거나 다시 이렇게 누구에게 들려주고 보여주거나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었고, 이제 연극이란 연기란 그냥 누군가가 나에게 이걸 연기해라고 주는 인물을 연기하는 것만이 연기라고 처음엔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수많은 형태의 공연 예술이 있고 어떤 연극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하고 많은 연습을 하고 많은 생각들을 하는데 그것들이 그 공연에 다 담기진 않잖아요. 공연에는 그것들이 물론 반영되지만 이렇게 정제된 것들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남은 어떤 조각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계속 있는데, 이렇게 계속 남고 쌓이는 것들을 어떻게 다루지? 하는 생각이 결국에는 이제 창작을 가게 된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지금 문득 듭니다. 연기라는 행위가 가지고 있는 그 다양한 수많은 측면들 중에 이제 무언가를 꺼내어 드러내는 일로서의 연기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것이 꼭 재현의 방식이 아니어도 연극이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있죠, 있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살다 보면 어떤 생각을 또 하게 되잖아요. 정말 그 거울이 시대의 모든 면을 비추고 있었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그 비추어 드러낼 수 있는 것들을 더 찾아내야 되는 건 아닐까 혹시? 그거를 혹시 연기, 꼭 재현 연기가 아니어도 연기라는 행위를 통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최근에는 하고 있고, 언제 또 생각이 조금 바뀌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렇습니다.
어떤 계기는 배우로서 비인간 배역을 연기할 기회가 계속 생겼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런데 뭐 로봇이라거나 뭐 개라거나 뭐 이렇게 엄밀히 말하면은 뭐 특히 개 같은 경우는 개 자체를 연기했다기보다는 그 개에 대한 작가의 말을 연기했다고 생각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개의 이야기니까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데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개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제가 그동안 갖고 살던 많은 생각들을 다 좀 계속 의심하게 된 계기가 연기를 통해 계속 쌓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비인간 존재는 인간으로서 알 수 없어. 그렇다면 그 알 수 없는 존재를 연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나? 인간에게? 그러니까 뭐 개 연기해봐. 그럼 <laughs> 하고 뭐 나비 해봐 뭐 이렇게 하면 하는데 이 흉내 말고 흉내나 어떤 기호 <laughs> 말고 뭐가 있을 수 있을까라는 호기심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비인간 존재들이 인간이 만들고 결국에는 관객들도 인간인데 인간이 보는 어떤 장르에 계속 등장을 하는데 이것은 좀 필연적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렇다면 그런 배역들을 연기할 수 있는 여러 방법에 대한 탐색이 필요하지 않는가라는 생각 때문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은데 처음에는 타인, 타자를 내가 진짜로 안다고 할 수 있는가? 개를 모르는 것처럼 저 인간도 모르지 않나? 그러다가 그럼 나는 나에 대해 좀 아나? 나도 모르지 않나? 그런 어떤 생각들이 계속 그렇다면 연기가 저는 인물 연기, 재현 연기 진짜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해요. 너무 재밌고 <laughs> 너무 좋은데 어떤 방식으로 연기를 했었는지 돌아보면 인물을 이해하고 때로는 장악하려고 하고 인물의 말을 내가 알아야 이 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도, 근데 과연 정말로 세상이 그렇게 돌아갔는가를 생각했을 때 또 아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뻗쳐나가는 게 저의 삶에 저에게는 굉장히 흥미로워요. 그래서 계속하는 것 같아요. 모든 걸 좀 다시 생각하고 의심하게 되는 일이 재미있어서 어렵지만.
어떤 시기에 크게 갖게 되는 어떤 질문들이 답을 찾은 적은 없는 것 같고 계속 다른 질문이 되는데 너무 재밌어서 몰두할 수밖에 없는 어떤 질문이 생기면 당분간은 거기에 좀 마음을 많이 쏟게 되니까 그냥 그런 추동으로 계속 연기를 하면서 혹은 창작 뭐 만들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사적인 인생 어떡하지? <laughs> 작업만 하다가 돌이켜보니까 <laughs> 내가 뭘 하고 산 거지? 야, 씨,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막 이런 그런 생각이 들어오다 보니까 <laughs> 괴로우니까 그런 생각을 또 잠시 미뤄두기 위해서 다시 작업해.
한다.
근데 이거는 딱히 딱 제 생각은 아니고 제가 여기저기서 많은 동료들한테 들었던 듣고 뭐 실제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최근에 생각하고 있는 가장 연극의 매력은 창작진이 만들어낸 시간성에 연루될 수밖에 없는 장르이다. 연극이. 2배속으로 볼 수 없고 일시정지할 수 없고 그렇게 볼 수 있는 매체가 아니잖아요. 물론 중간에 나갈 수는 있지만
중간에 끌 순 있네요.
예, 꺼버릴 수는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저쪽에서 제안하고 있는 시간 감각을 내가 받아들여야 하는 장르더라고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객석에서 그런 감각이 나에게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좀 위주로 관극을 하기도 하고 지금 나한텐 저게 굉장히 느리게 느껴지는데 다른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일까? 혹은 창작진에게는 저 속도가 지금 어떻게 느껴질까? 그런 생각들을 좀 할 수 있는 곳이어서 되게 소중한 거 아닌가, 이거는. 오자마자 저희가 나리님과 나눴던 대화 같은 것도 제가 오랫동안 갖고 있었던 어떤 공포를 좀 들여다보고 이 이야기를 이제 제가 이제 공연을 해야 되는 극장의 극장장님과 최근에 나눴던 대화 같은 것들이 다 좀 연결이 되고 있어서 극장장님도 이제 제안을 주셨던 것이 이제 뭐 어떤 비인간 연기에 대한 이제 관심과 그것에 대한 탐구를 쭉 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계시고, 그렇지만 어쨌든 그거를 탐색하는 인간으로서 또 어떻게 늙어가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계속 어떤 불안과 공포처럼 갖고 있는 생각 같거든요. 아까도 잠깐 이렇게 열심히 작업했는데 이제 어떡하지? <laughs> 하는 생각하는 것처럼 어떠한 연결들이 끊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늘 굳이 늙음이 아니어도 어떤 시간이 흘렀을 때 내가 어디에 어떻게 있을 것인가에 <laughs> 대한 저희 그런 공포에 대한 이야기를 또 어제 나누었잖아요.
네.
이런 비슷한 불안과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건네볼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어제 오늘 여기를 걸어 다니면서 제가 또 비인간 존재에 대한 어떤 관심을, 그러니까 어떤 다른 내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관계 맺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 혹은 뭐 다른 관점이 없을까? 이 생각을 놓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 또 가장 깊은 곳에 가장 인간인 나의 니즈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새로운 종류의 연결감을 실제로 감각하고 싶은 것 같거든요. 내가 뭐 이를테면 이제 꿀벌에 관한 공연을 하면서 내가 알지 못했던 꿀벌의 세계를 알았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어떤 꿀벌을 위시한 어떤 그동안 나와 거리가 멀었던 어떠한 세계와 관계를 맺는 것이 실제로 나를 이 세계에 좀 묶어도 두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 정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가장 인간적이라고 소위 믿어왔던 생각들에 저를 묶어뒀었던 거죠. 이전에 생각하면 뭐 어떤 진짜 인간끼리의 애정, 뭐 가족의 인간으로서의 어떤 적당히 그래도 인간 구실을 <laughs> 하고 싶다는 어떤 열망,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거 말고 정말 내가 그동안 찾지 못했던 다른 세계를 발견하는 것이 진짜로 나를 이 세계에 묶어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그 꿈을 진짜 요만큼 갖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만 비인간 존재를 뭐 연기하는 게 관심을 갖는 건 아니지만 이번 공연도 혹은 이번 공연이 아니더라도 이런 이야기가 저에게는 앞으로 당분간은 좀 남아있지 않을까 화두로서 그런 생각입니다. 그냥 지금 좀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작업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적어도 후회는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냥 그때의 최선을 했어. 어떤 다른 연결되어 있는 다른 것들을 생각하며 요행을 바라지 않았어. 그냥 단지 그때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그 순간에 일어나는 것들을 감수했어. 뭐 어떡할 거야. <laughs> 그냥 이렇게 가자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좀 있어야겠다는, 존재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모르겠네요. 혹시 생각이 달라지면 내일 다시 <laughs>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서 좀 미뤄놨던 많은 생각들이 막 들어와요.
오, 들어와요.
네.
그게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살살 떠보내줬으면 좋겠네요, 배우님을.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